To the world, Bruce Lee was a movie star, but to the martial arts community, he was the man who revolutionized the fighting arts. Bruce Lee, in his lifetime, authorized only three people to teach on his behalf: Taky Kimura, James Lee, and Dan Inosanto.
At the time of Bruce Lee was alive, there was only three of us that were sanctioned by Bruce Lee to teach it. That was Taky Kimura, and James Lee, of course, passed away, and he was of Oakland, and myself.
이소룡의 절권도 계승자는 단 3명입니다. 이소룡은 평생 단 3명의 제자에게만 자신을 대신해 무술 절권도를 가르치는 걸 허락했습니다. 바로 제임스 리, 타키 키무라, 댄 이노산토입니다. 그중 이소룡의 무술 여정에 있어 미국에서의 제임스 리가 이소룡에게 공헌한 비중은 매우 큽니다. 제임스 리는 미국 무술의 선구자, 교사, 작가 및 출판인이었습니다. 이소룡보다 20살 연상입니다. 이소룡의 무술 파트너이자 멘토, 그리고 교사이자 친구로 알려져 있습니다. 1920년 1월 31일 미국 캘리포니아 오클랜드생이고 1972년 12월 30일 폐암으로 사망했습니다. 제임스 리는 이소룡을 알기 전부터 영춘권을 수련하고 있었습니다. 이소룡의 절권도의 예술을 정의하고 다듬는 것을 도왔고 또한 존경받는 영춘권 강사이자 보디빌더였습니다. 절권도 역사상 유일한 공동 강사였던 제임스 리를 이소룡은 자신의 기술과 철학에 필적한다고 느꼈습니다. 제임스 리는 이미 대중들 앞에서 철사장으로 잘 알려져 있었고 아이언팜 전문 분야로 유명해졌으며 정기적으로 시연에서 벽돌을 깨뜨렸습니다. 아이언팜은 제임스 리가 개발한 훈련에 사용되는 자갈로 채워진 캔버스 가죽 가방으로 아이언팜을 때리거나 두드리고 타격해서 어깨부터 주먹, 손끝까지를 강화하는 훈련 도구입니다. 그의 전문적인 쿵푸 기술 외에도 제임스 리는 뛰어난 역도 선수였으며 이소룡의 웨이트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시작하도록 도왔고 그 결과 그의 조각 같은 체격이 탄생했습니다. 제임스 리는 지역 조선소에서 용접공으로 일했으며 이 기술을 사용하여 이소룡과 함께 운동에 사용했던 많은 독특한 훈련 장치를 설계하고 제작했습니다. 미국 켄포 카라테 창립자 에드 파커를 포함하여 이 지역의 유명한 무술가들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롱비치 국제 카라테 챔피언십의 주최자인 에드 파커에게 이소룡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이소룡은 롱비치에서의 무술 시연을 계기로 미국 TV 시리즈 그린호넷에서 케이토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제임스 리는 1961년 미국 최초의 영어로 된 무술도서 Chinese Karate Kung Fu라는 책을 출판했습니다.
1963년 이소룡 생전의 유일한 저서 기본 중국권법 자기방어의 철학적 기술을 출판하도록 돕기도 했습니다. 이후 이소룡은 제임스 리와 테드 웡을 상대로 사진을 찍어 영춘권 서적을 저술하고 있었지만 폐암 선고를 받은 제임스 리를 돕기 위해 자신은 technical editor로 남고 제임스 리의 이름으로 윙천 쿵후 책을 출간하도록 합니다. 하지만 그해 12월에 제임스 리는 사망합니다. 그는 이소룡으로부터 개인적으로 인증된 3명의 강사 중 한 명이었고 1964년 오클랜드의 준판 쿵후, 즉 진번국술관을 공동 설립하여 이소룡이 없을 때 준판 쿵후를 가르쳤습니다. 타키 키무라는 1924년 3월 12일 미국 워싱턴주 클렐런베이에서 태어났습니다. 1973년 7월 이소룡 사망 후 평생 이소룡 묘지 관리인이었습니다. 진번국술관 오클랜드 지부에서 이소룡의 첫 번째 보조 강사가 되었습니다. 이소룡보다 16세 연상이지만 이소룡의 최고의 학생이자 가장 친한 친구 중 한 명으로 가장 잘 알려진 일본계 미국인 무술가이자 준판 쿵후의 공인 강사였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후 일본 민족이라는 이유로 가족이 포로 수용소에 억류되었습니다. 키무라는 실제로 고등학교 졸업 하루 전에 포로 수용소에 끌려가 고등학교를 졸업하지 못하고 가족이 대학 등록금을 마련할 돈이 없어 워싱턴주 시애틀에서 슈퍼마켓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30대 중반인 1959년에 키무라는 브루스리라는 젊고 떠오르는 18세의 무술 천재를 만났습니다. 이소룡이 1960년에 첫 번째 준판 쿵후 연구소를 개설하기 전에도 키무라는 제시 글로버, 제임스 드마일 에드하트, 스킵 엘스워스 및 르로이 그리카와 같은 미국 최초의 학생 중 일부였습니다. 키무라는 이소룡의 초기 쿵푸 클럽에 합류하여 이소룡이 준판 쿵후를 가르쳤고 키무라는 이소룡의 학생이자 조수이자 당시 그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연습하고 대련하고 훈련한 후 시애틀 차이나타운에서 작은 지하실을 임대하여 이씨의 첫 번째 쿵푸 클럽을 설립했으며 그곳에서 이소룡의 첫 번째 보조 강사가 되었습니다. 키무라는 이소룡과 린다 에머리의 결혼식에서 이소룡의 들러리이기도 했습니다. 키무라 준판 쿵후와 절권도를 포함하여 자신의 무술을 가르칠 수 있도록 이소룡으로부터 개인적으로 인증을 받은 단 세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이소룡으로부터 사망 1위 2층 당랑권 고수역으로 출연을 제의받았으나 갑자기 용쟁호투 촬영이 전개되었고 촬영이 중단되었던 사망 1을 재개하려던 중 이소룡의 사망으로 좌절되었습니다. 이소룡의 묘지가 있는 시애틀 지역에서 그의 아들 앤디 키무라와 제자들이 여전히 준판 쿵후를 가르치고 있으며 타키 키무라는 2021년 1월 96세의 나이로 자택에서 사망했습니다.
댄 이노산토는 1936년 7월 24일생이고 필리핀 무술가로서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무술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소룡은 1967년 2월 로스앤젤레스 차이나타운에 세 번째 도장을 개설했습니다. 지부장은 댄 이노산토. 댄 이노산토는 이소룡으로부터 개인적으로 인증을 받은 단 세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필리핀 무술인 칼리 아르니스와 각종 무기술의 달인으로 쌍절곤의 실제 고수이며 이소룡의 제자이자 이소룡에게 쌍절곤을 가르쳐준 스승이기도 합니다. 이소룡의 부탁으로 그의 아들이었던 브랜든 리와 딸 샤논 리에게 무술을 가르쳐주기도 했습니다. 이노산토는 1961년 특수부대 출신으로 제101 공수단에서 낙하산병으로 복무했습니다. 그는 또한 전략군단의 일원이기도 했습니다. 이노산토와 이소룡은 롱비치 국제 카라테 토너먼트에서 에드 파커의 초대 손님이었을 때 만났습니다. 이노산토는 많은 이들이 알다시피 필리핀 무도계의 고수입니다. 그런데 이소룡과의 만남을 회고하면서 나는 그의 무술 시범을 보자마자 몸이 얼어붙었다. 비록 이소룡이 나보다 5살이나 어린 사람이었지만 그가 가진 놀라운 기술들을 당장에 배워야만 하는 충동에 휩싸였다. 그래서 바로 달려가 제자가 되었다. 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미완성인 사망유희에서 3층 수호자로 연기했습니다. 공술이 특기인 에스크리마와 쌍절곤의 고수로 이소룡과 화려한 쌍절곤 대결을 펼칩니다. 파고다 탑 격투신 외에 홍콩 신계 지역 외곽에서의 촬영에도 임했으며 최근 영상이 일부가 공개되었습니다. 이소룡 사망 후 이노산토는 절권도의 주요 대변인이자 역사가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나레이션은 클로바 더빙으로 제작한 AI 보이스입니다.